유튜브용.
다 유튜브용 하지.
졸라 갈아입고 있네. 아, 맨 처음에 아. 진짜 귀엽겠다. 아, 재밌겠다.
여자 딸은 빨강색, 남자 아들은 초록색.
아들은
여자 딸, 남자 아들 뭐야? 딸이면 딸이고 아들 뭐 남자 딸도 있고 <laughs> 여자 아들도 있어?
경우에서 너무 많아.
너무 좋은데? 팔자가 좋아.
이거 뒷자리에 특권 아닙니까?
여기다. 야, 진짜 맛집 같아 보여. 누가 봐도.
여기 차 대면 될 것 같은데.
먹어. 이게 뭐야?
두부.
맛있어? 계란밥 먹었어가지고.
음.
정말 제대로 줘.
음, 엄청 맛있어.
블로그 리뷰 삼백오십일 개가. 와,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피가 따로 있는 거야? 있는 건가?
음, 음,
맛있어?
음. 육즙 살아있어.
음.
반반 했는데 뭐가 매운맛이? 이게 매운맛인가 보다.
응, 매운 거.
아, 순한 걸 먼저 먹어볼까?
육즙이 살아있어. 맛있다. 매워, 매워. 매운맛 매워.
음.
진짜 매워.
튀기고 있는 거야?
응. 유튜브용.
와, 진짜 맛있다.
아주 잘 찾았어.
만족.
이제는 모르겠네. 나도.
무빙워크를 탑승 후에는 앞사람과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여 질서를
저녁에 뭐 먹을 거야?
삼겹살,
지켜주시고 어린이나
아니,
목살.
노약자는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탑승해
아니, 고기 말고. 들어가서.
어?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서 먹을 걸 사야 돼.
특히 어린이나 노약자는 쇼핑스트랩이 사용되는 것은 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뭐, 과일, 과자, 뭐 이런 거.
떡볶이 있으면 하나만 사자.
둘째, 무빙워크를 타신 후에는 쇼핑스트랩에 고정되어 있는 부분, 쇼핑스트랩 측면에 서 있는 것은 위험하오니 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맥주는 여섯 캔짜리 하나만.
끝부분에 걸릴 때 약간 힘을
그래서 동영상이야?
응.
주어 밀어주시고 앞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이마트를 찾아주신 고객
버섯, 버섯.
신났어, 신났어.
타치.
여긴 다 세일이야.
세일이면 좋은 거 아니야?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이런 거 먹어야 돼, 이런 거. 숯불구이용.
뭐야, 그거?
아직 못 골랐어?
살찌어 그래? 그래, 바꿨었거든, 우리 집.
이게 잘 많이 꼬부라져 있고 색이 선명한 게 맛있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몰라, 이거.
많이 펴졌는데?
딴 거야. 어? 나 어떻게 할지 대충
너 꼬리가 없어.
감이 올 것 같아.
내가 할 줄 알아.
할 줄 알아?
응.
잘 찍었네.
오, 야무진데.
오, 또 떨궈라.
오, 이거 너무 무거워. 칼 있냐?
칼 거기 있잖아.
거기에 있지. 리조트에 있지.
리조트 안 가잖아.
안 가지.
어떻게 먹어?
담가만 나.
내 칼 담가만 놓는 용이야?
아니면, 아니면은 가위바위보에서 격파하기 어때?
야, 떨어뜨리면 쪼개지긴 해.
그래, 그래. 수박만 먹으면 되겠지.
다 버리, 다 버리, 버리는 거 아니야?
아니면 체리.
체리 조금 있어, 조금.
있으니까.
그러면 방울토마토 어때? 방울토마토?
나는 아, 안 먹어도 돼. 너네 먹으려면.
나도 안 먹어도 돼.
그래. 어, 자두도 맛있겠다. 천도복숭아네? 찍혔어?
<laughs>
나 영양사. <laughs> 아니면 그 밑에가 국물 떡볶이고.
난 쌀을. 아니, 근데 이건 안 끊겨 있잖아.
맞아. 그거 맛있어, 그래서.
어?
아, 그래?
응.
어떻게, 어, 뭐 하라고?
몰라, 너네 먹고 싶은 거 먹어.
그럼 먹어, 그럼.
난 상관없어.
나도 상관없어.
그럼 끊겨 있는 거 먹자.
그래? 어.
화낼 일이야?
화 안 냈어. 노화, 노화, 노화.
노아, 오늘 화내지 않기.
우리 물이랑,
얘 사람 왜 이렇게 없어, 여기?
아니, 오늘 금요일 이 시간이잖아요.
아. See you.
찍어 먹어야 되나?
구워 먹는 치즈?
맛있겠다.
뭐가? 어, 치즈를 구워 먹어봐?
구워 먹는
먹어?
거 남으면은 가져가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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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져가. 뭐, 다, 장 보러 왔어.
아니, 어차피 남으니까 안 파는데 어떡해. 아, 얘랑 같이 장 못 보겠어. 시누이야, 시누이.
사, 사, 사.
아니, flex 하자며.
아니, 국물 떡볶이도 넣어 먹으면 되고.
와인이랑 먹으면 맛있는데.
어. 어, 클라우드 어때?
<laughs> 왜 씹었어?
아, 나 맥주는 상관없어. 소주만 처음처럼이면 돼.
아, 나 소주만 처음처럼
몇 병?
각 이 병씩. 어때?
아, 나, 너네 더 먹겠다는 얘기만 하지 마, 아니면 돼.
아니, 모자란 밑에서 사면 돼. 거기 편의점 있어.
그 있어지 아니잖아.
이십사 시 아니야.
빨리 정해.
일곱 병? 어때? 너, 너가 제일 문제야.
왜?
여덟 병, 그만.
오케이, 여덟 병 그럼. 남으면 싸가.
다 싸가.
맥주 클라우드.
이건 여섯 캔?
Yes. 그럼 고기 구워 먹을 때 한 캔씩 가볍게 하자. 어때?
좋아.
오케이.
아, 더 될 것 같기도 하고.
Up이야, up.
아니야, 난 다운, 다운.
아, 십삼은, 응, up일 것 같아.
십삼. 나도 십삼 up일 것 같아.
어, 끝났어.
어?
끝났어.
뭐야, 안 될 것 같아?
아.
근데 아직 술 안 찍었잖아.
찍었어.
다 찍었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고기가 할인만 안 했어.
계곡으로 갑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된 거야. 아니, 수박을.
역시 말하는 사람이 된다니까?
묵, 묵, 묵지 마. 묵, 묵, 묵.
빠빠빠?
찌, 찌, 찌.
아니야, 아니야. <laughs> 슬비가 너 출발하고 오 초 있다 출발한대.
어? 아, 진짜?
너, 어, 어드밴티지.
어.
시, 다시 시작 내가 할게. 시작.
아, 잠깐만. 저기까지 가야 돼, 저기까지. 뭐야?
사, 오.
오, 잘해, 잘해. 잘한다.
얼마 안 남았어! 힘내, 수박!
다 올라라 후 우우우. 보글보글.
좋잖아, 좋잖아.
슬비표 김치찌개.
같이 찍어주자냐?
맛 어때?
좋은 맛행.
<laughs> 인생, 인상 뭐야?
좋은 맛행. 어, 귀여워.
음.
응? 어머.
존맛, 존맛. 존맛, 존맛.
음, 음. 음, 음, 음. 음.
슬비의 김치찌개 먹는 법. 김치를 펼친다. 고기를 올린다. 싼다. 먹는다. 아.
아직 몇 살 남았는데? 더러울 수 있으니까.
아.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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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열일, 열일. 열일. 고기 자기가 구워야지 마음 편한 주황이.
쌍따봉. 실비가 구워진 소고기 먹는 법.
네, 소고기죠.
뒤집는다. 빗물.
뭐야? 뭐 싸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생으로.
<laughs> 반숙.
소고기한테 반숙이라니.
뭐라 해 그러면?
뭐 레어라던가.
아, medium, medium. Medium rare. Yes. 핏물 뚝뚝. Blood.
어거!
Blood.
이미 취한 거 아니야?
Beef blood.
너 오늘 빨강이니까 블러.
먹는다.
아, 근데 맛있어.
고양이한테 약 올린다.
야, 고양이 저기도 있네.
응, 그 말이야.
물 많겠지. 취한 애 같지 않니?
<laughs> 어, 아니. <laughs> 라마 같은데, 라마.
난 아까 그 소고기 그걸로 줬지?
구운 치즈. 구운 치즈를 처음 먹어봅니다. 구운 치즈를 안 먹어봐서. 소주랑 먹는 건가?
저는 먼저 먹어봅니다.
그럼 너가 먹어. 하고 치즈. 정말 탱고기?
안 익었다.
치즈가?
네.
아니, 치즈는 그냥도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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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에만 뜨거워.
아니, 아니, 괜찮아.
색깔을 위해 하는 간, 약간.
가능한데 완전 바삭하네.
바삭하게 좋잖아.
계획하면 했겠지. 여기까지만 먹고 편집 일단 너무 취해서 하면 안 돼. 기억 안 나니까.
이것 봐라.
박자를 오늘 되게 못한다. One, two, three, four.
취했어, 취했어.
어?
장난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One, two, three, four. 이것 봐, 나를 한번 쳐다봐. 어떡해. 사람이 세 명밖에 없는데 한 명은 좀 힘을 써야지. 그게 나야.
힘이 너가 세긴 해.
어?
힘이 너가 세긴 해. 근력이 너가 좋아.
맞아.
아니, 지구력이 좋아. 근력은 없어.
아, 물망 내용 아니야, 내 거.
근데, 오- 근데 원래 자기 거 자기가 입는 거야?
어.
아, 자기 거 자기가 있는 거야?
아니, 그럴 수밖에 없어. 왜냐면 불화수 쓴 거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읽어줄게. 나는 근데 막 그렇게 막 오글거리고 이런 내용이 아니어가지고. 읽으려니까 좀 쑥스럽다.
우리 둘이 한잔 하자.
나도 한잔 하자. 나 한 잔 먹고 해야 돼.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빨간 주가 있고 주는 노가 있고 노는 빨간일까?
넌 노가 아니니까.
그러면은 내, 너, 내 거 너가 읽는 거야?
응. 주가. 주, 주 나야?
나도 야 나도 너 너.
아, 너무 너 갑자기 클라이맥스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시 쓸까?
그래, 그래.
읽을게. 바로. 친구들에게. 너희가 나에겐 너무 소중해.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친구들. 이라고 야경님의 빨강님이 <laughs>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laughs> 빨강, 빨강.
아, 좋은 사연이었습니다.
레드, 레드.
빨강님이 전해주신.
눈물 꾹 참았습니다.
아, 내가 중간에 울컥울컥 했지만 Never Ending Story.
나도 나도.
알았어.
함께 불러요?
아, 라이브 버전이야?
라이브인데? 아, 아니 이거
황호야 할 정도로 맛있어. 진짜 맛있지? 뭐야? 빨리 와, firefighter. 남자 firefighter.
할리갈리 아니야?
아니야. 빨리 가면 난리다 또 이거.
취했어? 다른 토론 주제 말해라.
또 왜 토론? 그만해.
유미의 남자친구 중에 누가 제일 옳은 사람인가?
뭐 구웅 유밥이 지금 술록 신술록
어때?
근데 난 다 이해가.
셋 중, 셋 중 고르면?
술록이 아니, 아니 술록이 솔직히 현재 진행 진행형이잖아.
그러면 유바비 구웅 중에 구웅이 낫지?
유밥?
난 구웅이 나은데.
골라? 난 유밥이.
나 유밥.
난 구웅.
아 근데 바람 폈잖아 나중에.
그래, 난 그게 싫어.
나중에 바람 핀 건 아니지.
핀 거지.
폈잖아.
폈어.
마지막에 필 낌새가 있었지만
폈어, 폈어.
아 지금 분신 맞나? 세련된 이름인데?
너는 손 두껍게 있는 사람 없어. 손
가시래기?
여기까지 가져온다고?
가져온 사람 있어. 우리 엄마.
엄마! 역시 어머님 철저하셔.
<laughs> 탈룰라.
알 수 없는 것 그런 내 맘을 비가 오면 눈물이
우리 엄마 쪼가 있어. 같은 날 눈물이 날까.
어머니 같아. 눈물이 날까.
내가 할게. 우리 엄마.
같이! 우리 아빠. 같이!
왜냐면 우리는 이십구이니까.
진짜 웃겨 죽겠어.
끝까지.